아내들은 왜만을 물어보고 왜, 왜 이렇게 물어보고 남편들은 본인이 잘못했음에도 왜에 대한 대답을 못하고 변명만 하는 걸까요? 에너지의 관점에서 풀어주세요.
자, 아내들이 이제 뭐를 하면 때 문제가 있거나 뭐 하거나 이러잖아요. 그러면 왜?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중요합니까? 이해가 돼야 되니까. 제가 저 행동을 했을 땐 왜 했는지를 알아야 되거든요. 마이너스죠. 크기에 따라 다릅니다. 트라우마급은 이 묻는 강도가 다릅니다. 거의 분노 수준이에요. 그러면서 이제 뭔가 마이너스가 그만큼 크다. 마이너스가 얼마만큼 크느냐에 달려 있어요. 자, 그런데 이제 이 아내들은 왜 마이너스가 이제 왜라고 묻는 그 용도가 트라우마급이냐 아니면 얼마급이냐, 아니 마이너스 100이냐 마이너스 1000이냐 마이너스 10만이냐 마이너스 1000만이냐 이게 있잖아요. 왜? 이 물을 때 에너지가 있거든요. 이 마이너스를 이만큼의 크기를 가진 아내가 왜라고 물었잖아요. 웃는 표정으로 예를 들어서 왜 그랬어? 라고 묻잖아요. 아니면은 내가 예를 들어서 목적을 갖고 뭐 해서 왜라고 이제 이해하려고 딱 한 개만 물어볼게. 주특기 있잖아요. 왜? 내가 딴 건 말고 요거 하나만 물어보자. 진짜 궁금해서 그래. 왜 이랬어? 라고 물어봐요. 처음에 남자는 뭣도 모르고 대답하는 사람도 의외로 있어요. 왜? 딱 하나만 물어본다 그랬거든요. 그런 대답해 줍니다. 그것 때문에 아주 편지 풍파가 한번 일어났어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어떻게 돼요? 그 다음엔 딱 하나만 물어볼게 그러면 <coughs> 대답을 안 합니다. 그럼 더 죽는다는 걸 몰라요. 어차피 일로 가든지 마이너스 크기고 절로 가도 마이너스 크기인데 그걸 모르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한번 볼까요? 분명히 처음에는 뭔가 뭐 변명을 하던 그래도 지금 방금 남편이 왜 대답이 없느냐? 대답을 안 하잖아요. 대답이 없는 것과 변명하는 거는 다릅니다. 자, 대답을 하는 거는 뭡니까? 대답을 하는 거는 왜라는 거에 대해서 빨리 그 마이너스를 원래 자리로 되돌리라고 대답하는 거거든요. 근데 원래 자리로 되돌리기는커녕 마이너스가 더 커지네? 못 견뎌요. 왜? 남자는 유발하는 사람이거든요. 못 견디는 거예요. 피드백이 안 되는 거예요, 내가. 그렇게 되니까 처음에는 대답하다가, 이건 옛날부터 만약에 혹시라도 내가 요거 사소한 거에서도 왜 이걸 했냐 뭐 했냐 할 때 뭐 대답했는데 평상시에 마이너스 1000에서 마이너스 1000이에요. 마이너스 1000에서 계속 왜, 왜 이래가지고 마이너스 만으로도 커지고 막 해서 하나 수습하는데 진짜 오래 걸린 사람이 있어요. 뭘 질문해도 대답 안 합니다. 질문 안 해. 대답 안 해요. 자, 그런데 그러면 대답을 우리가 처음에는 대답을 합니다. 대답한다는 얘기는 뭡니까?
상대 아내가 플러스로 되돌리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대답을 한다는 얘기예요. 플러스로 돌리고 싶어하는 마음이 굉장히 크다는 얘기예요. 아내를 돌리는 거 자기가 돌아갈 생각은 없어요. 왜? 유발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자기는 뭘로 유발을 하든 이 사람만 플러스가 그러면 그만이거든요. 그래서 플러스를 되돌리고 싶을 때 대답을 합니다. 그런데 플러스로 되돌아오기는커녕 마이너스가 더 커지잖아요. 그러면 입 다뭅니다. 근데 이게 그때 당시 때문에 그러는 게 아니라 과거서부터 이미 알아요. 본인이 대답하면 더 커진다는 걸. 오랫동안. 그러면서 이제 대답을 왜 대답이 없느냐? 뭔 뜻입니까? 아내의 마이너스가 그만큼 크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대답하는 거는 아내의 마이너스가 그만큼 적다는 얘기입니다. 왜? 자기가 감당할 정도 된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대답을 합니다. 근데 자기 감당할 정도가 안 돼? 그러면 이제 꾹 닫습니다. 그러면 이제 아내의 마이너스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대답을 하고 있어. 그럼 마이너스 100만입니다. 예를 들어서 외도를 예를 들면은 마이너스 100만이에요. 왜 대답을 안 하느냐? 아내의 그 마이너스 크기가 한 200만에서 이제 300만으로 이제 악화된 거예요. 그럼 대답을 안 합니다. 훨씬 그 전에 이렇게 됐을 수도 있어요. 그럼 애초에 대답을 안 합니다. 침묵. 그러니까 대답하는 사람보단 대답 안 하는 사람이 뭡니까? 많이 악화되어 있는 상태라는 뜻입니다. 자, 그런데 변명을 해. 그게 아니라 막 오리발 내밀고 말을 안 하는 대신에 변명을 막 하잖아요. 예를 들어서. 그럼 예를 들어 내가 막 변명을 합니다. 뭐 이거는 이것 때문에 저건 저것 때문에 뭐 때문에 사실대로 얘기했던 뒤지거든요. 변명을 합니다. 뭔 뜻입니까? 변명은 자기 합리화거든요. 그래서 이 변명을 한다는 얘기는 변명을 하면 할수록 뭐가 만들어져요? 변명을 할수록 점점 커집니다. 마이너스 500만큼 이제 막 넘어가기 시작한 거예요. 문제는 뭐냐? 아내도 커져요. 아내도. 그게 무슨 뜻이냐 이러면 남편의 행동을 보게 되면은 이 남편들이 어느 정도 급으로 악화됐는지를 보면 압니다. 어느 정도 급으로. 그래서 예를 들어 남편이 정말 마이너스 그래서 마이너스 100만의 외도냐, 남편이 마이너스 100만인 여자를 만나서 외도했느냐, 뭘 했느냐, 이거에 따라 가지고 하는 태도들이 완전 다릅니다. 마이너스 1000만큼 넘어가잖아요. 아내가 딱 했다 그러면 그거 어디서 났어? 벌써 이미 그거, 그러니까 대답할 생각이 없어요. 뭐부터 해요? 공격할 태세로 가지고 가요. 공격을 합니다. 이제 공격의 강도가 다릅니다. 변명을 넘어가면 이제 공격으로 갑니다. 공격으로 가면 뭐를 합니까? 탓을 하는 거예요. 변명을 하는 게 아니라 너 때문에 뭐 때문에 뭐 때문에 이렇게 가요. 그거는 뭐냐? 마이너스 1000만큼이 넘다는 얘기예요.
마이너스 500만큼, 600만큼 정도 되면 구구절절 변명합니다. 대답하는 게 아니에요. 구구절절 변명한다니까요. 대답도 다 순변. 그게 뭐냐? 거짓말인 변명이에요. 근데 탓을 합니다. 그럼 마이너스 500만큼이 넘어갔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탓하는 걸 넘어가지고 폭언이 막 나갑니다. 이제. 그렇게 되면 마이너스 3천만, 4천만 넘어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남편들이 이렇게 갑니다. 근데 재밌는 건 뭐냐면 남편들은 그래서 그렇다 쳐요. 마이너스 에너지가 그렇게 가는데 이 마이너스 에너지를 누가 줘요?
아내가.
그걸 감당을 못 하잖아요. 대부분. 이거 누구한테 받습니까? 아내가 마이너스를 키워주는 역할. 아니면은 만약에 외도를 한다? 그 상간녀가 훨씬 더 강력할 수도 있다는 뜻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에너지가 흘러가느냐에 따라서 이 사람이 해야 될 일들이 달라져요. 어떤 경우는 상간녀를 공격하면 되고, 어떤 경우는 상간녀를 무시하고 남편만 이거 하면 되고, 어떤 경우에는 끝장을 내야 되고, 왜 그러냐? 못 돌아와요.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건 에너지 흐름을 봐야 돼요. 근데 이제 질문한 걸 보면 남편이 왜, 아내는 왜라고 자꾸 물어보는 이유는 아내는 당연하죠. 왜? 이해를 해야 되니까. 우리가 외도를 했다. 사랑했는지 안 했는지를 알아야 되거든요. 그럼 왜 했어? 그랬더니 그러니까 남자들은 이미 귀신들이잖아요. 뭐라고 얘기합니까? 외도 딱 얘기하면 사랑 안 했어. <laughs> 이거부터 얘기를 해요. 아이 요즘 인터넷 치면 다 나오거든요. 사랑했다고. 아, 사랑했다 그러면 뒤진다는 걸 알아요. 외도는 사랑이 존재하지 않는다는데 많은 학자들이 상담사들이 뭐라 그래? 외도에다가 여러분들도 그러잖아요. 사랑했는지 안 했는지. 뭔 뜻이에요? 그 생각 자체가 이미 해결점이 없다는 얘기예요. 외도는 사랑과 관련이 없거든요. 이런 본질을 얘기해도 제 얘기는 안 들리잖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 뭐가 만들어지냐면 아내들이 점점 마이너스가 커지면 커질수록 이 왜라는 게 많아집니다. 이건 당연한 거예요. 왜라는 거. 그럼 못 견뎌요. 그래서 불쑥불쑥 올라오는 거예요. 불쑥불쑥 올라오면 뭐가 만들어집니까? 참고 견디니까 불쑥불쑥 올라와요. 참고 견딘다는 얘기는 신경을 이제 버리는 체계로 들어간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아내들은 왜라는 것이 만들어지는 게 당연한 겁니다. 왜? 이해가 되어야 그 다음에 내가 어떻게 됐든 위로와 공감, 기타 등등을 통해 가지고 치료하려고 하는 본성이 그렇게 작용, 무의식이 그렇게 작용하게 돼 있거든요. 그게 악화되는 건지를 모르고 이미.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아내는 자꾸 왜라고 물어볼 수밖에 없게 됩니다. 즉 마이너스를 키운다는 뜻이에요. 자, 그런데 재밌는 게 남편은 이 왜라고 물었을 때 남편에 오는 게 대답을 하는 사람이 있고 굉장히 아직은 매우 가능성이 높다는 거고, 그 다음에 왜 대답을 안 해? 그러면 오랜 기간 동안 이미 학습이 됐던 얘기가 어차피 대답해봐야 이해도 안 할 뿐더러 이상한 소리가 더 커져. 사태가 더 심각해져. 그럼 대답을 안 합니다. 뭔 뜻입니까? 학습이 됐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제 구구절절 변명을 해요. 뭔 뜻이에요? 대답 안 해가지고는 이제 답이 안 나와. 대답 안 하면 이제 이게 일이 더 커져. 그렇게 되니까 그 다음에 이제 구구절절 변명을 합니다. 내가 어쩔 수 없이 내가 그때는 와 스트레스를 받았고 뭐 어쩌고 저쩌고 이제 구구절절 변명을 합니다. 이게 변명이에요. 뭡니까? 자기를 합리화하는 거죠. 이제부터 합리화하는 겁니다. 변명은 합리화하는 중이에요. 변명하면서 뭐라고 합니까? 그냥 문득 떠오른 거예요. 근데 그 변명하는 순간 맞아, 그래서 내가 한 거야. 이렇게 자기를 합리화해요. 생각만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뭐를 합니까? 탓을 하기 시작하고 이제 공격을 하기, 탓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것 때문에 뭐 때문에 뭐 때문에 이제 말을 하기 시작하고 뭐 하고, 이거 변명하는 거하고 좀 달라요. 그건 뭐예요? 자기 정당화를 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정당화. 그리고 공격을 합니다. 뭔 뜻입니까? 상대를 향해서 막 욕설을 하고 막 공격을 하는 이 태세로 막 가고 있다 그러면은 이제 노예로 만들려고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내가 아니에요, 더 이상 그다음부터. 이게 악화돼가는, 그래서 남편이 얼마만큼 악화됐느냐에 따라 가지고 말에 이게 달라집니다. 말이. 근데 아내는 <laughs> 재밌는 게 끊임없이 왜로 갑니다. 그 왜가 끊임없이 남편을 악화시킵니다. 이런 개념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아들들, 아니 남편까지 갈 필요 없어. 아들들을 한번 해보시면 됩니다. 너 이거 왜 했어? 그리고 아들이 뭐라 합니까? 이건 이래 똑같습니다. 남편이랑 똑같아요. 처음엔 대답합니다. 근데 이 사태가 더 커지네? 그 다음부터 말 안 해요. 그리고 난 다음에 그 말 안 한다고 또 이제 막 하잖아요. 그러면 구구절절히 변명합니다. 여러분들은 아이들한테 뭘 하나 왜 딱 했을 때 변명을 하는지, 그러면 아, 애가 이만큼 내가 그동안 이렇게 만들어 놨구나. 여러분 빨리 알아야 돼요, 그걸요. 변명을 넘어가지고 탓하기 시작을 해요. 무슨 탓, 무슨 탓. 이제 합리화를 넘어서 정당화를 하기 시작하는 거야. 아, 어떻게 하던 거야. 내가 했더니 막 승질내고 짜증내고 막 화를 내고 막 이렇게 가고 있어요. 벌써 이미 뭘 합니까? 공격을 하고 있잖아요. 이거는 아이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여자는 왜를 물어보게 돼 있고요. 남자는 뭐를 합니까? 거기에 따라서 반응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이 어느 정도 정신이 핵 간 사람들 있잖아요. 왜? 중증심리장애급 이상 되는 이 사람들은 남자처럼 갑니다. 왜를 안 물어봅니다. 왜냐면 나는 왜라는 개념이 없으니까.
그래서 이런 개념, 이런 것들을 유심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남편이 이제 아내가 왜라고 하면 남편이 대답을 하고 안 하고 이 반응에 따라 가지고 얼마만큼의 마이너스가 작용하는지를 아는 게 중요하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누가 얼마만큼 많이 여러분의 배우자는 어떤 상태의 마이너스에 와 있는지를, 내 자신이 어디에 와 있고 배우자의 어디에 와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한번 가늠해 볼 수 있는 척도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남편에게 평상시 왜? 라고 물어볼 때 남편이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딱 보게 되면은 지금 어느 정도 급으로 악화됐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아이들도 똑같습니다. 똑같습니다. 그러나 외부 사람한테는 이거 적용하면 안 됩니다. 왜 그래요? 외부 사람은 목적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외부 사람은 아주 많이 망가진 사람일수록 뭐를 합니까? 친절합니다. 내게 아니니까. 어차피 나 목적만 이루면 되니까. 이런 부분은 일단 감안을 하시면 좋을